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국토부 실거래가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또 하나 터졌기 때문에 실거래가 방송 대신 차트 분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뒤통수 미남 엘리엇이고요. 앞통수 대신 카메라를 여러 대 설치해서 화려한 제 스튜디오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4분할 splitter라는 건데 요렇게 하나, 이렇게 1번입니다. 이게 1번. 자, 요게 2번입니다. 버블 팝. 그 다음에 요게 3번. 3번 이거는 이제 제 5초 이상 틀면 안 돼요. 네, 요게 4분할 차트. 네, 잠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제목, 오늘 또 터졌다. 옆구리 터졌다. 노도강보다 더 위험한 곳, 바로 금관구. 네, 어차피 둘 다 블루존이에요. 제가 가격대별로 7억, 평균 7억 이하인 아파트 8개구, 25개구 중에 8개구가 7억 이하라고 그랬죠. 2019년 12.16 대책 때 대출 제한을 걸었던 그 가격대 있죠. 그걸로 분류한 거예요. 자, 먼저 이렇게, 자, 요거는 제가 이게 서울 아파트 1500개 단지를 매일 아침에 다운받아서 변동이 있는 거, 그러니까 오늘 새로 등록된 것 중에 가격이 변한 거를 이렇게 색깔을 칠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요렇게 먼저 이렇게 볼게요. 요거는 이제 그걸 방금 위에 본 거를 일목요연하게 본 건데, 일단 서울 아파트는요, 어제에 비해서, 그러니까 어제란 얘기는 어저께의 시가총액에 비해서 오늘 시가총액이 얼마나 변했냐예요. 그 대신 그 오늘 시가총액은요, 10월분도 있을 거고 11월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거래가 두 달치가 신고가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0.02 조금 플러스인데 강남구 개포동 쪽이 좀 올랐어요. 위에서부터 볼게요. 자, 강남구가 0.07 플러스, 서초구 0.02, 송파구 0.01, 강동구가 0.04, 그라시움이 좀 빠졌더라고요. 그 다음에 동부권에서는 방금 전에 한 건 4개구는 동남권입니다. 지역별로 묶은 거예요. 동부권 8개구 중에서는요, 노원구 0.01 플러스, 도봉구 마이너스 0.11, 그 다음에 강북구는 0.05 마이너스, 성북구는 0.02 플러스, 중랑구 0.06 플러스, 그다음에 아니 성북구, 그다음에 중랑구는 거래가 없었어요. 오늘 거래가 하나도 없었어요. 동대문구 마이너스 0.03, 이거 순서가 좀 밀렸나 보다. 하여튼 예, 성동구 마이너스 0.03, 동대문구가 거래가 없었구나. 중랑구는 0.06 플러스고, 광진구 0.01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도심권 용산구 0.15 플러스, 중구 0.03 플러스, 종로구 0.17 플러스. 그 다음에 서부권 은평구는 0.07 마이너스, 서대문구 0.07 플러스. 그 다음에 은평구가 거래가 없었고 서대문구가 0.07 마이너스고 마포구가 0.07 플러스예요. 자, 이번엔 서남권입니다. <clears throat> 동작구 0.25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났네요. 그 다음에 영등포구 마이너스 0.02, 양천구 0.06 플러스, 강서구 0.03 플러스, 금천구가 오늘 제가 주제로 삼았던 게 금관구 얘기했잖아요. 금천구에 0.75 마이너스예요. 여러분들 하루에 지역의 시가총액이 0.75% 줄었다는 얘기는 엄청 크게 폭락한 거거든요. 뭔가 어떤 아파트 중에 한 1, 20%의 마이너스가 있는 게 나온 거야 오늘. 뭔가 한번 봅시다. 그리고 그 옆 동네인 관악구가 0.06 마이너스, 구로구는 오늘 거래가 없고요. 그래서 이걸 다 토탈을 하니까 어제에 비해서 오늘 시가총액이 0.02 조금 플러스 났어요. 그러니까 거의 미미해요. 거래가 지금 워낙 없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보는 게 요 전체거든요. 잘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볼게요. 시가총액 순위이기 때문에 강남구에서는 거래가 두 건 있었어요. 대치은마가 0.43 플러스, 개포 개래포가 1.4% 플러스, 엄청 플러스죠. 그 다음에 서초구는 오늘 두 건 있었는데 서초 삼풍이 0.3 플러스, 양재 우성이 1.1 플러스, 송파구는 한 건 거래됐는데 방이 코오롱이 1.9 플러스 났네요. 동남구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강동구는 세 건이 거래됐는데 강동구는 0.04 마이너스예요. 왜 그러냐면 그라시움이 0.27 마이너스 났고요. 고덕 아남이 마이너스 2.58% 저 밑에 여기 길동 한빛 골드빌 있죠? 그게 0.35 플러스예요. 이렇게 동남권만 얘기하고 쭉 넘어갈게요. 쭉 넘어가서 뭘 볼 거냐면 여기 금강구가 있잖아요. 제일 마지막에 서남권에. 자, 금천구 중에 보면요. 그 시가총액 2등인 시흥 남서울 아파트가 있어요. 그게 7.2% 폭락했어요. 시흥 벽산 5단지는 0.29 플러스 찔끔 플러스가 났는데, 그리고 관악구도요. 봉천 파크 푸르지오 있죠. 이게 8.5%나 마이너스 났어. 얘네들 왜 이러니? 금강구 왜 이러니? 자, 이거를 제가 지금 요걸 볼게요. 자, 이거는 아실에서 그래프를 갖고 온 거예요. 아실의 남서울 힐스테이트 있잖아요. 오늘 신고된 게 8억짜리가 신고됐는데 34평인데 그 전에 9억 4천, 9억 2천 이랬어. 근데 8억이야. 그러니까 1억 2천이 떨어진 거지. 그러니까 폭락한 거죠. 여기 그래프 보세요. 완전히 최근에 최저점까지 다시 떨어졌어. 이거 심각한 거예요. 이게 잔뜩 올라갔고 야 신났다 바닥쳤다 막 오르는데 갑자기 뚝 떨어졌어. 자, 이거는 아실이고요. 자, 점도표. 점도표 이거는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것도 잘 보시면요. 여기서부터 빠진 다음에 잘 점점점점 잘 올라가죠. 근데 오늘 딱 여기 찍어버린 거야. 미치겠어.
최저점까지라니까. 그러니까 최근에 올해 들어갖고 사가지고 야, 나 그래도 2천만 원, 3천만 원 올라서 막 좋아하던 사람들 전부 물렸다니까. 그러니까 올해 매매한 사람들은요, 한 명도 빠짐없이 지금 물린 상태야. 물론 뭐랄까 평가 금액이지만 아직 실현 손익은 아니지만 기분 나쁘지 않아요? 즉 이게 뭔 얘기냐면요, 얘는 이런 하락 추세대에 있는 거야. 이런 하락 추세대. 이게 새로운 상승 추세가 아니고 하락 추세대 내에서 상단에 저항선 있죠. 거기에 딱 대가리 쳐박은 거야. 이게 평행선 같지 않아요? 이렇게 평행선? 근데 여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잘못하면 밑으로 흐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제 L차트를 보겠습니다. L차트. L차트가 온다. 지금 왔어요. 이미 coming soon이 아니라 이미 이제 배포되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그 트라이얼 버전은 무료 버전입니다. 구독자 아니어도 다 다운받아서 기본적인 그래프는 볼 수가 있어요. 패스워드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네이버 카페에다 올리느라고 네이버 카페 가시면 알집으로 이렇게 무료 버전부터 시작해갖고 쭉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요게 무료 버전이에요. 트라이얼 버전. 이거는 부동산원 데이터를 볼 수가 있고요. 커피 회원은 여기서부터 이제 멤버십이죠. 베이직인데 부동산원 플러스 KB 부동산 플러스 국토부 실거래가 세 가지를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술친구 회원은 제가 특별한 혜택을 못 드렸는데, 자, expert 버전은 이 방금 위에 거에다가 금융시장이나 경제지표 이건 계속 제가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지금은 시작에 불과해요. 이거 앞으로 메뉴가 엄청 늘어날 거예요. 여기서는 300년 데이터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주식이나 뭐 부동산, 그다음에 채권, 환율 이런 것들. 그다음에 프로 버전은 투자클럽 이상인데 모든 차트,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 말고도 앞으로 개발될 거 있잖아요. 그것까지 다 풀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5번은 아사모 버전인데 이거는 전부 한 달 기한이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업데이트, 새로 깔아야 돼. 예. 근데 아사모는 이제 한 달, 아사모 회원 가입했다가 탈퇴하시더라도 계속 볼 수 있게 3개월치를 제가 다운받을 수 있게 여기 밑에 없습니다. 5번에 프로 아사모 버전이라고 따로 있어요. 자, 지금부터 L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초기 화면이에요. L차트. 왼쪽에 메뉴가 엄청 많아요. 메뉴가 엄청 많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요. 동별로 어저께까지 작업한 게 동별로 120개 동, 이 25개 구뿐만 아니라 동별 지수를 만든 건 우리나라 최초야. 엘리엇이 최초예요. 우리나라 시가총액 1등이 어딘지 아세요? 반포동이야, 반포동. 그 다음에 잠실동, 대치동, 개포동, 목동, 신정동, 서초동, 압구정, 신천동이에요. 이렇게 쭉 내려가서 갖고 동별로 몇 개 단지를 편입했는지를 보고서, 예를 들어서 반포동은 13개 단지예요. 세대수는 18,600세대, 시가총액 64조 원, 비중은 전체 서울 아파트의 4.5%예요. 실제로는 더 많겠죠. 왜냐면 이거는 제가 반포동에서 전부 다 한 게 아니라 상위들만 고른 거니까. 자, 근데 이게 되게 위험한 게 헤드앤숄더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2차 폭락은 그 대형주 중에서는 반포동에서 2차 폭락을 주도할 것이다. 아직은 시작 안 했어. 아직은 이게 약간 저가 아파트들 있잖아요. 그런 거. 오늘 볼 금강구 아파트들입니다. 자, 일단 서울 아파트 잠깐 보시면요. 이게 서울 아파트입니다. 서울 아파트 2005년부터예요. 월봉, 분기봉, 연봉. 여기서 월봉을 딱 보시면, 자, 요게 2년 전을 연결한 거예요. 전세가, 지금 전세가가 엄청 올랐죠. 그렇지만 집주인 입장에서는요, 2년 전보다 지금 싸거든. 그러니까 돈을 1억, 2억씩 5천만 원씩 내줘야 되는 역전세 상황이 진행되고 있어요. 이러다가 만약에 여기서 빠져봐. 빠지면 2년 전이 아직도 여기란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를 보시면 지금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좁혀지고 있죠. 반등을 하는데 중심선에 딱 걸렸어요. 자, 과거에도 보면요, 이런 걸 우리가 bottleneck이라고 그러거든요. 병목 현상. 좁혀지는 거예요. 변동성이 줄어들어 가지고 시그마 값이 최저값으로 떨어진 다음에 얘가 벌어지면서 중위선을 타고 쭉 올라가죠. 2013년부터 쭉 올라가죠. 올라 올라 올라. 안 깨죠, 안 깨. 이거 좁혀졌잖아. 그 다음에 이게 벌어지면서 폭등을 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못 오르니까 2021년 10월 달부터 못 오르고 대선 효과 어쩌고저쩌고 뭐 버팅기는데 볼린저 밴드가 좁혀지잖아. 이게 병목현상이라고. 이때는요, 폭등 아니면 폭락이야. 근데 이게 폭락을 했죠. 자, 근데 얘가 또 쭉쭉 올라가니까 얘가 또 좁혀지죠. 이게 병목현상이라고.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위로 튀겠어요? 아래로 튀겠어요? 저는 아래로 봐요. 자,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도 볼까요? 자, 일목균형표 보니까 구름대 있죠. 이거 지지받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 그런데 이미 후행스팬이 캔들을 깼어. 이거 26개월 전에. 이거는 대세 하락으로 접어들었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요거라도 깨고 내려가면요, 2차 폭락이 요런 게 또 나온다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기술적 분석이 그래요. 자, 이것보다 더 심한 게, 자, 3개월 분할로 다시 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아래 걸 누르면 여기 R자가 붙어요. 리얼이에요, 리얼. 물가를 반영한 거예요. 자, 보세요. 이거는 명목이에요, 명목. 명목인데 물가를 반영하면요, 반등한 게 없어. 여러분들 이게 반등한 걸 보이세요? 폭락한 다음에 멈춘 거야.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을 못 이긴다니까 지금. 주가, 아파트가 올랐다고 해도 몇 개 아파트는 많이 올랐지만 서울 전체적으로 보면요, 못 올랐어. 자, 이 상태에서 월봉을 보세요. 아직 대폭락하고 있죠. 거기다 볼린저 밴드 보세요. 이거는 중심선도 못 넘었어. 그 다음에 소나 차트, 코포크 차트 반등을 못해. 일목균형표도 보세요. 여러분들 구름대 안으로 기어드는 거 보셨어요? 보세요. 명목은 잘 지키고 있죠. 그러나 실질은 벌써 기어 들어왔다니까. 이 구간을 우리가 어저께 일목균형표 잘 하시는 분이 딱 댓글에도 다셨던데 연옥 구간이라고. 연옥 구간. 이걸 구름대라고 그러거든요. 구름대, 양운. 그래서 이런 거 있죠. 음운. 이거는 뭐냐면요, 역전된 상태에서 구름대는요, 여기가 지옥이고요, 여기가 천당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천당이죠. 천당. 이렇게 빠지니까 지옥이죠. 지옥. 여기가 지옥이라고. 여기 갖다가 광명의 세계 또는 여기는 암흑의 세계 이렇게 표시하고요. 여기는 천당, 연옥, 지옥. 연옥이란 거는 천당과 지옥의 경계선이에요. 얘가 지금 아리까리한 거야 지금. 근데 얘가 만약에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요, 부도 사태 나고 PF 사태 나고 자영업자 대출 하여튼 난리가 나는 사태가 벌어진다고 이게. 그래서 실질지수를 보는 거예요. 자, 오늘의 주인공. 자, 여기도 블루존을 볼게요. 블루존. 여러분들 블루존 반등한 적이 있어요. 명목입니다. 명목. 근데 여기서 실질로 볼게요. 완전히 여기까지 갔죠. 자, 이제 연옥을 벗어나서 지옥으로 떨어지려고 그러죠. 블루존이 뭐예요? 8개 구예요. 470개 단지 31%예요. 서울 아파트 시가총액 31%예요. 8개 구니까 누구예요? 노도강, 성북구, 그다음에 중랑구, 그다음에 금강구. 38만 세대예요. 매매가가 지금은 7억 2,900인데 2019년 말에는 7억이 안 됐었어. 2019년보다는 여기보다 높잖아. 여기가 이때 기준이에요. 이때 기준. 2019년 말 12.16 대책 할 때 대출 제한 있죠. 15억 이상, 뭐 12억 이상 이거. 그러니까 이때보단 높지만 여기서 폭락한 거 보세요. 이거. 자, 여기서 우리가 볼 게 금천구입니다. 금천구. 여기서 볼게요. 금천구. 자, 금천구 보세요. 금천구 반등을 하는데 미약하죠. 조금 확대할까 이거? 조금 이거를 2019년부터 볼까요? 여기를 2019년부터 볼게요. 2019년 요렇게 볼게요. 이렇게. 자, 여러분들 금천구인데 30개 단지예요. 여기는 아파트가 많지는 않아요. 금천구. 근데 서울 아파트의 1.1%밖에 안 돼. 예, 그래서 금천구 지금 한 개. 보세요. 폭락한 다음에 반등을 하지만 구름대를 딛고 못 올라가죠. 이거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보세요. 볼린저 밴드 완전히 좁혀졌죠. 이게 위로 뛸 것 같아요. 아래로 폭락할 것 같아요. 이때는 위로 떴다고 이때는. 그리고 아직도 매도 구간이에요. 이게. 아직 위로 요렇게 플러스 구간이 아니잖아요. 음의 구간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 월봉을 보면 보세요. 매매가도 2년 전에 비해서 맞지만 전세가도 낮다고. 최근에 전세가 많이 오르긴 올랐어. 그렇지만 집주인 입장에서는요. 이때 이래서 이때보다 이때 5천에서 7천만 원 싸단 말이야. 물론 여기서부터는 2, 3천만 원 올랐겠지. 그쵸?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이거 봤고요. 자, 금천구 봤고요. 3분할 차트로 보면요. 올해 연간으로 마이너스죠. 2년 동안 마이너스예요. 5%가 넘게 마이너스예요, 지금. 여러분들 이게 반등한 걸 보이세요, 이게? 금천구입니다. 좀 이따 종목을 볼게요. 자, 관악구입니다. 관악구. 관악구는요, 오늘 최저치예요, 지금이. 반등도 제대로 못하고 깨지고 있다고. 지금 연간으로 9%가 넘게 빠졌어요. 9% 맞네. 9%가 넘게 빠졌어요. 작년보다 더 빠졌다고, 관악구가. 그 다음에 구로구 보실래요, 구로구? 구로구도 지금이 최저가죠. 반등도 두 달밖에 못한 다음에 폭락했다고. 지금 11%가 넘게 마이너스예요. 11%가 넘게 연간으로. 작년보다 오늘 올해가 더 빠졌다고. 자, 그래서 개별 아파트를 봅니다. 자, 여기서 개별 아파트를 보고요. 개별 아파트 보시면요. 여기에 오늘 총 몇 개가 거래됐냐면요. 오늘 거래가 여기 있었는데 57건.
오늘 그 1500개 단지 중에 57개 아파트의 그 시가총액이 변했어요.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고 하겠죠. 여기까지. 여기 1500개가 있는데 거래된 건 여기까지예요. 그래갖고 여기까지 딱 잘랐어요. 57건만 잘랐습니다. 자, 이 중에 여기서 특별히 마이너스 난 거 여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7.2%라고 돼 있죠. 여기 마이너스 7.2%. 쭉 보니까 금천구의 남서울 힐스테이트잖아요. 이걸 한번 클릭해 볼까요? 짠! 와, 오늘 폭락한 거 보세요. 방금 전에 본 거 이거예요. 이거랑 이거예요. 이거를 제 L 차트에서는요, 그 주식 왜 봉차트로 하잖아요. 이렇게. 자, 보세요. 이번 올해 들어서 7.3% 마이너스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월봉으로 보면요, 여기 보니까 이게 전세가는 밑에 나오지도 않네. 전세가랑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거를 기간을 2015로 바꿀게요. 그래야지 전세가가 밑에서 보이니까. 지금 잘려서 안 보이거든요. 여기 보세요. 여기. 전세가랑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전세가는 못 올랐는데 매매가만 연락이 올랐다가 빠지는 거야. 그 다음 여기서 볼린저 밴드 볼까요? 볼린저 밴드, 아이고 중심선 밑으로 확 내려왔네. 그리고 중심선이 굽어서 반등도 못하고 밑으로 계속 흐르죠. 그 다음에 음의 세계잖아요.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볼게요. 일목균형표 보세요. 이거 그 구름대를 타고 올라가다가 연옥으로 뚝 떨어졌죠. 나중에 지옥으로 떨어진다고 이거. 그러면 이런 게 또 나온다고. 이런 게 남서울 아파트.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요, 개별 아파트 중에 자, 금천구, 지금 오늘 방금 본 게 금천구예요. 금천구를 보시면요, 이렇게 됐습니다. 금천구입니다. 금천구. 자, 이거를 실질로 보면요, 이렇게 떨어져요. 안 좋죠? 그 다음에 여기서 오늘 많이 빠졌던 게 남서울 힐스테이트예요. 이거. 자, 그러면 금천구 말고 관악구 볼까요? 관악구? 관악구도 보면요, 흐르죠, 흘러죠. 그 다음에 실질로 보면요, 물가를 반영한 걸 보면요, 완전히 흘러갖고 밑에 깨질랑 말랑 하고 있죠. 지옥으로 떨어지기 직전이라고. 근데 얘가 어디가 많이 떨어졌냐면요, 어디였지? 이게 관악 드림타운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관악 드림타운이 이래요. 이게 관악구에서 시가총액 1등이 관악 드림타운인데 여기 3544세대에 2003년도 입주해요. 시가총액이 2조 5,300억인데 매매가는 7억 1,400만 원이에요. 평균이. 전세가는 4억 9,800인데 전세가율은 69%예요. 아직도 매매가에 비해서 전세가에 비해서 매매가가 되게 높다는 뜻이에요. 아니, 전세가가 높다는 뜻이야 이게. 왜냐면 매매가가 분자가 폭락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구로구 볼까요? 구로구? 구로구도 보면요, 구로구 지수가 지금 연옥으로 떨어졌죠. 연옥으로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볼린저 밴드 보니까 아이고 중심선까지 가지도 못했네 얘는. 그 다음에 월봉을 보면 완전히 2년 전에 비해서 많이 빠지죠. 실거래가 이거 80개 단지예요. 80개 단지. 구로구는 5만 1000세대예요. 자, 이걸 명목으로 실질로 보잖아요. 실질로 보면 더 흐르죠. 자, 여기서 볼린저 밴드 보세요. 완전히 중심선 근처도 못 가고 흐르죠. 그다음에 일목균형표 보세요. 완전히 좀 있으면 지옥으로 떨어지게 생겼죠. 그러니까 송파구나 강동구나 작년에 많이 떨어졌는 아파트, 그것도 대형주들 그런 애들이 올라가니까 서울 아파트가 올라가는 거 보지만 전혀 안 그래요. 전혀.
자, 여기서 그 구로구에서는 어떤 아파트였냐면요. 제가 봤는데 어떤 거였지? 잠깐 볼게요. 여기서 구로구에 많이 떨어진 게 있었는데 잠깐 볼게요. 요거 고척 벽산 블루밍 아파트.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게 그래도 구로구에서는 원래는 10등이었는데 오늘 25등으로 떨어진 거야. 왜? 다른 애들은 조금밖에 안 떨어지거나 보합이거나 플러스인데 혼자 많이 폭락하니까 당연히 등수가 밀리지. 이거. 자, 그러면 다시 봅시다. 여러분들 아파트 지수에 가서 여러분들이 지금 뉴스에 나오는군요. 스타 지수만 주로 나와요. 스타 지수만. 이거를 2021로 바꿀게요. 이렇게 바꾸고 볼린저 밴드 볼까요? 이렇게 월봉 이렇게 볼게요. 자, 스타 지수는요 올해 많이 반등해갖고 연간으로도 플러스야. 근데 얘가 작년에 제일 많이 빠졌거든. 그리고 얘는 시가총액 상위 100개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이 방금 본 8개구 있죠. 블루존 이렇게 보세요. 명목으로도 이래. 명목으로 이런데 그 실질 물가를 반영하면 이래요. 이래. 다시 볼린저 밴드 이렇죠. 그런데 명목으로 실질로는 이래요. 그다음에 다시 여기서 일목균형표 보면은요, 아직은 연옥 구간에 천당에서 연옥 구간으로 떨어지랑 말랑하고 있는데 이거를 실질로 보잖아요. 딱 떨어지면요, 뭐야, 연옥을 지나서 지옥으로 떨어지려고 그런다고. 이거 되게 위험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헬리오가 어쩌고 엘스가 어쩌고 막 압구정이 70억짜리가 8억이 올랐다느니 그런 그 막 우리랑 일반인이랑 전혀 상관없는 상위 0.0 몇 프로인 그런 아파트 뉴스에서 펌프질하는 그거에 현혹돼 있는 동안 도끼자루 썩는다고. 지금 한쪽 구석에 있는 노도강이나 금강구는 지금 다 폭락하고 있어요. 지금 큰일이야. 나중에 근데 만약에 그 압구정 현대가 막 70억 80억 이렇게 막 10억씩 오르다가 나중에 5억 떨어져 봐. 엘스가 6억 뭐 4억 올랐어. 그러다가 1억 떨어져 봐. 그러면 얘네가 오르겠어요? 더 떨어진다니까. 그래서 자 서울 아파트 다시 서울 아파트만 볼게요. 이렇게 서울 아파트 요렇게 볼게요. 자, 서울 아파트 반등했지만 연간으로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로. 그 다음에 이거를 실질로 보면은요, 허벌나게 마이너스야. 반등도 못했어. 반등한 거는 스타지수, 명목지수랑 그거를 물가로 나눈 실질지수. 실질지수도 알고 보면 마이너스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딱 멈춘 것 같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계속 저항을 받죠. 왜? 연간으로 플러스가 못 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지금 11월 달인데 11개월 동안 물가가 오른 것만큼 아파트가 못 올랐다니까. 그러니까 연간으로 마이너스지. 이거를 3분할 차트를 보면요, 연간으로 마이너스가 보이죠? 마이너스 0.95%예요. 그것도 시가총액 상위 100개가. 서울 아파트는 더 그래. 서울 아파트는요 연간으로 마이너스 6.4%예요. 실질로는. 명목으로는 2.5% 마이너스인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블루존 보세요. 블루존 명목으로 8.3% 마이너스인데 실질로는요 11.6%예요. 반등을 못해 이거.
큰일이라니까. 거의 현혹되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제목 오늘 또 터졌다. 노도강보다 더 위험한 것은 바로 금강구다. 금강구 3개구 봤죠? 금천구, 관악구, 구로구 봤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이게 한 2차 개발 때는 어려울 것 같고 3차 개발 때는 요거를 넣을 거예요. 이거 1500개 단지에 이거를 시세 현황판, 전광판 어디가 어디가 플러스고, 지금 어디가 빨간색이고 어디가 파란색이고 이런 거. 이것도 색깔 이걸 바꿔야겠다. 플러스일 때 강동구 많았을 때는 강동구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하고 여기는 빨간색으로 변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다 까만색이잖아. 25개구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로 나중에 제가 업데이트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막대 그래프도 다 넣을 거예요. 지금은 초기 버전이고 이제 2차 개발을 들어가는데 돈도 많이 들어. <laughs> 엔지니어한테 돈 많이 주고 요즘에 카톡 선물도 많이 주고 있어 내가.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엘리엇 뒤통수 한번 보고 제 스튜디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네, 현아의 버블팝이 터지고 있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34년 동안의 상승장이 마감하고 앞으로 8년 정도 깊은 조정이 있겠다. 납량 특집의 그 부동산 시장이 오지 않을까.
가장 처음으로 가장 먼저 선제적으로 하락 위험을 경고해 주기 때문에 엘리엇님께 환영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